여보세요?
이번에 완전 핫한 최강록 셰프님 고기구이 제품 출시하셨는데 광고 가능할까요?
아, 근데 사실 식당에서 남이 구워주는 게 제일 맛있지. 광고 감사한데 전 솔직하게 얘기합니다.
그럼요. 근데 만족하실 텐데.
일단 먹고 말씀하시죠.
꽃갈비살은 살코기와 지방의 황금 비율이 킬포. 그 고소한 갈비육질 잡기가 쉽지 않을걸? 마블링 화려하긴 하다. 어디 고기야 대체? 미국산. 패키지마다 특제 소스가 들어있네. 기름진 갈비살에 상큼한 유자 페퍼 소스. 한 판 다시 시작 가능이지. 소고기 매니아한테 안창살을 주는 실수를 하셨군요. 특수 부위를 얼마 나오지도 않는데 양이 별로 없겠지 했는데 와, 고기 두꺼운 거 봐. 마블링은 뭔데? 같이 나오는 두반장 소스 살짝 찍어가지고 한 입 쾅! 소스가 진짜 대박. 옥수수 먹고 자란 미국산 목살 이거 진짜 못 참는데. 우리 최강록 셰프님 조림핑 이름 걸고 만드셨구나. 기대가 큰 만큼 실망도 있는 법일 텐데 흰밥에 달달한 간장 소스에 조린 목살 올려 한입하니 너무 부드러워. 감칠맛 대박.
음, 아, 함께 나오는 소스들이 진짜 역대급이다. 요리 때려쳐야 되나?
세계적 수준의 훌륭한 미국산 육류와 셰프님의 소스만 있다면 바로 집에서 고급 고기 전문점 오픈이지.
그냥 최강록 셰프님 믿고 내일 저녁 가시죠.